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 뒤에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다. 네가 받을 보상이 매우 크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저의 재산을 상속받을 자식이라고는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 뿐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드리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이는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누군지 모르는 분이 나타나 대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라는 말씀을 쉽게 받아들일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의 믿음이나 결단만큼은 대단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는 대목입니다. 물론 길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아브라함의 응답 사이에는 하나님의 큰 축복의 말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복을 주어 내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겠다거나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는 것. 그래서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혹 아브라함이 아직은 구체적으로 모르지만 장차 받게 될 축복의 약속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길을 나선 것은 아니었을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축복의 내용이라든가 아브라함의 결단보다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말씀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더 중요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은 말 그대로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두고 떠났습니다. 그렇다고 혈혈단신의 몸은 아니었습니다. 아내도 조카도 데리고 갔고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종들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장소만 바뀌었을 뿐이지 만약을 대비한 차선책을 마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고 아브라함을 폄훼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고 그와 함께 했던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메시지를 도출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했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이끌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집 떠나면 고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집을 떠난 아브라함은 그가 성경에 등장한 지 불과 10절도 되지 않았는데 큰 기근을 만나게 되었고 목숨을 걸고 식량을 찾아 나서야 하는 상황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를 누이로 속여 얻은 재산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면 재산 때문에 조카 집안과 싸움을 하는 일까지도 벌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주변 국가의 왕들과 전쟁을 해야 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조카 롯이 주변 국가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는데 아브라함은 특수부대를 조직하여 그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른 이후 급격하게 펼쳐진 광경들입니다. 내가 이런 꼴을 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났던 것일까? 후회와 원망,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야속함, 이런 것들이 그의 마음 한켠에 자리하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너 있는 곳에서 눈을 크게 뜨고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보아라. 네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아주 주겠다. 내가 너의 자손을 땅의 먼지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내가 딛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내가 밟고 있는 땅을 내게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생각은 달라도 너무나도 달라 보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에게 처해진 어떠한 환경 그리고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입을 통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연약한 인간에게 주어진 불가항력적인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시하거나 외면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그 약속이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문 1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다. 네가 받을 보상이 매우 크다. 오늘 본문은 이런 일들이 일어난 뒤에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런 일들 속에는 아브라함이 겪어야만 했었던 우여곡절도 포함이 됩니다. 아브라함 자신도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동안 침묵으로만 일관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꾸하듯 묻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더욱이 아무것도 된 것이 없는 상황이 싫었었는지 하나님을 대신해 직접 대안을 마련했다는 듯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겠다는 계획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라며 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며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꿈을 갖게 했습니다. 참으로 다정하고 친절한 하나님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다그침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당신이 주겠다는 땅을 제가 차지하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자손은 별처럼 많아질 것이라는 말씀을 일단 믿어보기로 하고, 그렇다면 땅을 얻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어떻게 믿을 수 있으며 어떻게 보증해 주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 자란 몇 가지 종류의 동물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두 쪽으로 쪼갠 후에 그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게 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을 포함한 고대 근동의 관습으로 계약을 체결할 때에 사용하던 방식이라고 합니다. 만약 계약 당사자가 계약 조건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짐승이 쪼개져 비참하게 죽는 것처럼 계약의 파기자도 이와 같이 비참한 결말을 맞겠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계약을 하는 당사자로서 자신이 한 말의 약속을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키겠다는 것과 자신이 택하고 약속한 사람은 끝까지 이끌고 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후손이 겪게 될 400년간의 애굽의 종살이 속에서도 그 약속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라고 하는 한 인간은 거대한 인류 역사 속에서 보면 하나의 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점을 잘 찍게 하십니다. 그리고 점과 점들을 이어 선이 되게 하시고 결국 면이 되게 하십니다. 이 면을 다른 말로 말하면 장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께서 펼쳐놓으신 구원의 장입니다. 그 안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펼쳐질 구원의 장면을 우리가 상상하며 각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되새겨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어떤 장면으로 남고 싶은가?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방점을 찍고 싶은가? 이를 위해 내게 요청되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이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하고 신비롭다는 것을 인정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께 늘 잇대어 살아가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도 그런 차원에서 보면 약속을 이루기 위한 고귀한 죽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쉽게 약속을 저버립니다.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신뢰가 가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만큼 신앙인으로서의 책임과 신뢰를 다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끝으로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당대에 끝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세대를 통해 계속해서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 갔습니다. 나 때에 모든 영광을 보겠다는 생각보다는 다음 세대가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초석이 되고 기틀이 되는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대꾸를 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특하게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희망찬 역사의 수레바퀴가 계속해서 굴러갈 수 있도록 힘이 되는 배움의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뜻을 더욱더 되새겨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각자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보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약속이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변함없으신 나를 향한 주님의 눈길, 그분을 부를 때 주는 나의 음성 들으시네. 나 눈물 흘려도 기쁨의 아침 맞게 되리. 곁에 가까이 함께 하시는 변함이 없는 신실한 주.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주 거짓 없으신 내 아버지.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 지나도 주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변함없으신 나를 향한 주님의 눈길, 그분을 부를 때 주는 나의 음성 들으시네. 나 눈물 흘려도 기쁨의 아침 맞게 되리. 곁에 가까이 함께 하시는 변함이 없는 신실한 주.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주 거짓 없으신 내 아버지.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 지나도 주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주 거짓 없으신 내 아버지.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 지나도 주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주 나와 함께하니 내게 담대함 있네. 선하신 주 계획 완전하니 전능한 주의 손에 내 모든 소망 있네. 내 눈이 주의 행하신 일을 보게 되리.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주 거짓 없으신 내 아버지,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 지나도 주의 뜻은 이루어지리라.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주 거짓 없으신 내 아버지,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 지나도 주의 뜻은 이루어지리라.